각인 펜던트가 들어가는 예쁜 양고리 매듭 팔찌 만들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펜던트 실은 저희가 준비드리고요. 테이프, 가위, 라이터는 별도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실은 원래 한 가지 색으로 준비되지만 좀 더 보시기 쉽게 빨간색, 초록색을 각각 백이십 센티미터씩 준비했습니다. 우선 초록색 백이십 센티미터 실을 가운데를 잡아줄게요. 자, 중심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반으로 나눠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실은 팔찌를 만들었을 때 중심줄을 기준으로 매듭을 닦는 실이 될 거예요. 그리고 빨간색 백이십 센티미터 줄, 이 실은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실을 우선 한번 잘라줍니다. 이 실은 팔찌를 다 만들고 끝에 매듭을 하는 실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남아있는 실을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한번 잘라줍니다. 이 실은 펜던트의 양옆 기준줄이 되는 실이 될 거예요. 그럼 우선 이 반으로 자른 실을 반으로 접어서 끝을 라이터로 가열해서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뾰족하게 다듬은 이 실을 펜던트에 이제 통과시켜 줄 거예요. 펜던트의 아래에서 위로 실의 끝을 통과시켜주면 이렇게 이제 뒤에 반원이 생기는데요. 이 원에 실의 끝을 넣어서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하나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실을 이용해서 반으로 접어서 끝을 라이터로 똑같이 가열해줍니다. 최대한 뾰족하게 가열이 될수록 펜던트에 좀 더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뾰족해졌죠? 이 실을 펜던트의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통과시켜줍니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끝에 생긴 이 원에 실의 끝을 넣어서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펜던트 양옆으로 매듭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동그랗게 매듭이 잡혔습니다. 자, 이제 이 실을 어느 정도 아래에 공간이 생길 수 있도록 테이프로 고정을 해줍니다. 윗부분에서 테이프 붙여주고요. 아랫부분에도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된 가장 긴 실을 중심 부분을 빨간 줄 밑에 넣어줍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왼쪽 줄로 숫자 사 모양을 그리면서 중심줄 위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남아있던 실을 숫자 사 끝에 한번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실의 끝을 중심줄을 통과시키면서 왼쪽 원 방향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쭉 당겨주세요.
네, 이렇게 첫 번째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숫자 사 모양을 그리면서 실을 올려주고요. 왼쪽 실을 숫자 사 끝에 한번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 중심줄 밑으로 실을 넣어서 원방향으로 쭉 빼주세요. 이렇게 두 번째 매듭까지. 자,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숫자 사 만들고 왼쪽 실 통과해서 원방향으로 빼주고, 이번엔 숫자 사 반대 모양 만들고 실을 통과시켜주고. 자, 보셨죠? 이렇게 이 과정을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조금 더 빠르게 매듭을 한번 따아 볼게요. 이렇게 다 닦고 나면은 손목을 이 매듭에 대보고 대략 한 손등을 덮을 정도까지만 매듭을 따아주면 됩니다. 저는 한 번 더 매듭을 따으면 될 것 같아요. 매듭을, 마무리 매듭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따아주고요. 매듭을 다 따았으면 매듭의 양 끝에 남아있는 실들을 잘라줍니다. 이 실들을 다 가위로 자르고 나면은 끝에 조금씩 끝부분이 남는데요. 라이터를 이용해서 실을 녹이면서 주변 끈에 붙여줍니다. 최대한 다른 실들이 타지 않게 라이터는 약하게 한 상태에서 매듭을 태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매듭을 따아볼게요. 똑같이 가장 실의 중심을 넣고 숫자 사 모양 만든 다음에 오른쪽 실을 한번 올려주고요. 이 상태에서 원 밑을 통과해서 실 매듭을 당겨주면 됩니다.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펜던트랑 최대한 가깝게 밀어주고요. 이번에는 숫자 사 반대 모양으로 실을 따아줍니다. 그리고 중심줄 밑으로 넣어서 원 방향으로 쭉 당겨줍니다. 자, 매듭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숫자 사 모양 매듭 닦고 이번에는 숫자 사 반대 모양 매듭을 따아줍니다. 숫자 사 모양 매듭 넣고 따아주고요. 이렇게 매듭을 이제 어느 정도 다 닦고 나면요. 끝에 매듭은 최대한 타이트하게 매듭을 잡아주세요. 다 닦고 나면 서로 왼쪽 오른쪽 길이가 일치하는지 체크를 합니다. 이제 저는 맞게 된 것 같아요. 자, 끝매듭을 더 타이트하게 해주고 가위로 남아있는 실들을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실들은 라이터를 최대한 작게 해서 녹이면서 주변 끈에 깔끔하게 붙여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매듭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는 위쪽, 아래쪽 실들을 서로 꼬이지 않게 포개줍니다. 이제 이 중간에 있는 마무리 매듭을 해줄 거예요. 자, 실을 네 줄을 서로 포갠 상태에서 이제 남아있는 실을 이용해서 매듭을 따아줄 거예요. 원래는 빨간 실이 남아야 맞는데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란색 실을 준비했습니다. 실을 포갠 상태에서 지금까지 했던 평매듭을 해주면 돼요. 숫자 사 모양 만들고 오른쪽 실이 왼쪽 원 방향으로 나가게 해주면 됩니다. 첫 매듭만 하는 게 좀 어렵고요. 처음 매듭을 만들고 나면은 두 번째 매듭부터는 많이 어렵지 않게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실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자, 이번에는 숫자 사 반대 모양으로 실 올렸다가 왼쪽 실을 중심줄 밑으로 넣어서 원 방향으로 통과시켜줍니다. 그리고 쭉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쪽 매듭까지 끝냈습니다. 자, 다시 숫자 사 모양 매듭 만들고 오른쪽 실을 넣은 다음에 중심줄 밑으로 넣어서 왼쪽 방향으로 실을 빼주면 됩니다. 마지막 마무리 매듭은 너무 강하지 않게 적당한 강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매듭이 사이에서 움직이게 될 수 있습니다. 대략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의 매듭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매듭을 다 따았고요. 남아있는 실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조금만 남겨서 라이터는 최대한 약하게 해서 남아있는 끈을 녹이면서 주변 끈에 붙여주세요. 자, 이제 손에 겨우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길이로 이 원의 이 팔찌의 너비를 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펜던트랑 마지막 끝에 있는 매듭이 서로 수직이 되게 간격을 잡아줍니다. 다 간격을 잡았으면 끝에 마무리 매듭을 잡아서 매듭이 빠지지 않게 해줍니다. 봉지 묶듯이 동그랗게 매듭을 말아서 이 매듭의 끝은 최대한 끝매듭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엄지로 밀어주면서 매듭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부분에서 마무리 매듭을 잡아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마무리 매듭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매듭이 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뒤에 실들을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끝에 실들을 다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실은 라이터로 녹이면서 동그랗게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예쁜 팔찌 하나가 또 완성됐습니다. 원래 뒤에 것도 만들었었는데요. 이렇게 같이 착용을 하니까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